안녕하세요. 집산나 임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인천시 부평구 부평동에 있는 신축 주상복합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부평역 도보 십 분이고요. 부흥초 도보 십 분 거리에 있는 현장입니다. 자, 안방 자체가 열세 자가 넘게 나오기 때문에 여기가 가격 대비 괜찮은 현장으로 나왔고요. 그리고 집 사이즈 자체가 굉장히 크게 나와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망도 막힘이 없이 이렇게 동간거리가 엄청 넓게 되어져 있고요. 주방도 크고 잘 나와져 있습니다. 그러면은 먼저 이 집의 얼굴인 현관부터 한번 보러 갈게요. 자, 보시면은 신발장은 총 세 칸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밑에 이렇게 띄움 시공이 되어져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같은 거 놓을 수 있게끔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현관 자체가 넓이가 꽤 넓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답답함이 없이 여기서 신발을 신을 때도 사람들이 두 명, 세 명 있을 때도 답답함이 없을 것 같고요. 주문 자체도 지금 굉장히 스무스하고 부드럽게 닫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욕실은 나중에 보여드리고 거실부터 한번 보실게요. 자, 거실입니다. 자, 거실이고요. 사이즈 이제 밑에 나갈 거예요. 사이즈 한번 보시면서 고객님들이 가구 배치 어떻게 하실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위에 보시면은 공기순환 시스템 이렇게 설치가 되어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쪽으로 지금 소파 자리인데 사 인용 충분히 들어갈 만한 사이즈고, 이쪽에는 이제 아트월 자리로 되어져 있습니다. 자, 지금 이 공간 자체, 이 넓이가 꽤 되기 때문에 한 칠십오 인치 정도 놓으셔도 티비가 엄청 크거나 이렇게 보이지 않고 적당한 크기로 딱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각종 조명 스위치, 보일러 컨트롤러, 비디오폰 컨트롤러 되어져 있고, 이 위에 하나 더 보시면은 이렇게 스프링클러가 설치가 되어져 있어서 이 부분에 있어서도 소방의 안전을 많이 썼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주방 한번 보실게요. 자, 주방 자체가 굉장히 크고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이쪽 보시면은 냉장고 보통 한 대 자리에 나오니까 좀 불편해 하시는 분들 많았는데, 냉장고 기본적으로 두 대 들어가고요. 아니면은 비스포크 삼 단 냉장고 이렇게 들어가는 사이즈로 나와져 있습니다. 자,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하부장까지 보시면은 굉장히 넉넉하고요.
자, 이쪽 보시면은 주상복합이 보통 가스레인지, 가스관 시공이 잘 안 되어 있는 데가 많은데 여기는 가스관이 이렇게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삼구 가스레인지 되어져 있고, 자, 요게 싫으신 분들은 이제 인덕션 하이라이트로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주방창도 크게 나와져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싱크볼도 넓게 나와져 있습니다. 자, 이쪽까지 다 보셨고요. 각 방 설명드리기 전에 메인 욕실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메인 욕실입니다. 자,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나와져 있고, 젠다이 시공, 양변기, 세면대, 그 다음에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까지 되어져 있습니다. 자, 먼저 메인 안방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자, 안방입니다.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안방 자체가 열세 장 이렇게 나옵니다. 자, 밑에 사이즈 띄워드리니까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는 약간 좀 아이들을 키우는 테마로 해 놓으셨네요. 자, 그리고 안방에 이렇게 베란다가 있습니다. 베란다가 있고요. 이쪽에 수전 이렇게 있어, 있고 이쪽에 방화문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지금 비가 오니까 이렇게 약간 좀 시끄러워서 들릴 수가 있는데 방화문 닫으시면 많이 조용합니다. 자, 안방 자체 사이즈가 워낙 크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렇게 진짜 아이들을 키우셔도 충분히 넉넉한 공간 누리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장롱을 여기다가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부부욕실도 한번 봐야 되겠죠? 자, 부부욕실은 사이즈 메인 욕실만큼 크진 않지만 그래도 적당한 사이즈로 나와 있습니다. 자, 양변기, 세면대, 샤워할 수 있는 샤워기까지 수납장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기본 구성은 다 갖춰져 있는 사이즈로 나와져 있네요. 자, 여기는 이제 두 번째 방이고요. 이제 자녀가 조금 더 컸다 하시면은 자, 이 정도로 꾸미는 건 어떨까 싶네요. 자, 여기는 두 번째 방 사이즈 밑에 나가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가구 배치를 해 놓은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다 보셨고, 자, 이제 그 다음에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세 번째 방입니다. 여기는 아이들 놀이방으로 테마를 꾸며 놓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사이즈 밑에 나가니까 고객님들이 가구 배치 어떻게 할까 생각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집산나 영상 여기까지고요. 아이 키우기 정말 좋은 구조로 되어져 있는 이 집. 이 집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이 집이 너무 궁금하다, 이 집 한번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우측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집산나 임부장이었습니다.